안녕하세요. 뷰티디렉터 쥴리쿠입니다. 약 이 년 전부터 저한테 어? 너 뭐 했지? 얼굴 되게 작아졌다. 뭔가 다르게 되게 생기 있어 보인다. 뭐 했어요? 쥴리쿠 언니 알려주세요. 라고 이 년 전부터 제가 라이브를 킬 때마다 저한테 질문 주셨던 분들이 계세요. 제 리얼한 시술 후기들을 공개를 많이 했는데 저도 되게 하고 싶을 때만 하거든요. 오늘 불현듯 갑자기 하고 싶어서 제가 약 이 년 전에 눈밑 지방 재배치 시술을 했어요. 제가 언젠가 라이브를 찍었을 때 뭔가 변한 것 같아 막 구독자분들이 막 댓글 달아주시는데 어떤 구독자분이 하고 싶을 때 말하겠지 라고 하시길래 오, 되게 감동이 됐었어요. 눈밑 지방 재배치 네, 했습니다. 약 이 년 전에 했고요. 바로 리얼 후기를 담기보다는 좀 시간이 지난 후에 어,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이 년 됐어요, 저. 제 영상들 속에서 수기성형 마사지로 눈밑 재배치를 도움을 줄 수 있는 다크서클이나 눈밑의 꺼짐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마사지 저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이 시술 컨텐츠가 시술을 하세요라고 권장하기보다 저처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또 모든 시술은 개인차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의료 전문가한테 받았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해서 영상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되게 다이어트를 무한 반복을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눈이 퀭하고 되게 피곤해 보이는 건 뭔지 아시죠? 다이어트를 저는 중학교 때부터 꾸준히 했기 때문에 여기 눈 밑에 자체에 살이 아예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제 영상들 속에서 이십 대 후반 때 지방 재배치를 여기다가 지방을 이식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서 나이가 들면서 지방이 처지면서 삼십 대 후반부터는 절대 뭘 넣지 말라고 했던 영상들이 많아요. 왜? 중력에 의해서 내 지방들이 처지기 때문에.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 년 전이면 벌써 마흔한 살이에요. 마흔한 살이 되니까 여기가 움푹 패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방 재배치에 하는 목적은 눈고랑이 많으신 분들, 혹은 눈이 퀭하게 없으신 분들, 아니면 이 눈밑이 되게 울퉁불퉁하게 나오신 분들, 다양한 이제 원인들과 현상들이 많은데 저는 눈밑 꺼짐 때문에 갔고요. 한 서른일곱 살? 서른여섯 살, 칠, 팔 년 전에 살짝 필러를 넣었어요. 여러분들 눈밑 지방 재배치 하기 전에 입문편으로 필러 살짝 넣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저도 넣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얇디 얇은 이 눈 밑에 다들 그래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왜 눈 밑에 필러를 왜 넣었냐면 시간이 없으니까. 눈 밑 필러를 넣는 순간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필러는 입자가 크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필러를 넣잖아요. 형광등 밑에서 여기가 비쳐요. 투명하게. 제 친구들도 또 제 지인들도 급하니까 필러 넣었는데 비쳐요. 이게 조명을 받거나 밝은 곳에 있으면 투명한 게 뭐가 보인다? 그게 싫더라고요. 저는 필러가 눈밑 재배치에 도움을 주느냐, 근본적으로 해결해 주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냥 일시적으로 평평해 보이는 거고, 또 눈밑 필러가 흡수되거나 없어지면 또 다시 넣어야 되고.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저는 눈밑 지방 재배치를 했고, 선생님께서 눈밑에 이제 뒤집어서 요 밑에 있는 지방을 재배치해 주시면서 허벅지 안쪽 살이 좀 야들야들하잖아요. <laughs> 허벅지에서 지방을 빼서 여기에 살짝 어, 이식을 해줬어요. 그리고 저는 지방 이식을 해봤기 때문에 지방을 여기다 올려놓으면 착상이 잘 되는 편이어가지고 저는 되게 자연스럽게 해달라고 선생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필러 맞고 나서 한 오, 육 년이 지났는데 눈밑 지방재배치 시술 전에 저한테 하시는 얘기가 아마 필러가 이 안에 아직 자리 잡고 있을 거예요. 그거 다 녹여주셔야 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제 눈에는 필러가 안 보이는데 오 년도 넘었어요 선생님. 다 흡수된 거 아니에요? 라고 하니까 아니래요. 그래서 약물을 통해서 필러를 녹이고 한 이틀 있다가 시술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약물을 넣고 이게 알레르기가 일어날 수 있어요 라고 하시는데 약물을 넣는 순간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여기까지 붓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약간 술 먹은 사람 사진 한번 띄워볼게요. 저거 그래서 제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네, 하루 이틀이면 괜찮아지실 거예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눈밑 지방 재배치 시술보다 필러 녹인데 더 무서웠다니까. 사진 이렇게 보시면 시뻘겋죠. 팅팅 붓고 막 눈물도 나오고 아프진 않았어요. 그래서 저러고 나니까 하루 이틀 사이에 싹 가라앉더라고요. 이 시점에서 또 쥴리쿠님 제가 봤을 땐 되게 괜찮았는데 왜 시술했어요? 라고 하시면 제가 눈밑 지방 재배치 하기 전에 굉장히 피곤해 보이고 눈이 퀭해 보였거든요. 그래서 필러를 녹이고 나서의 이, 삼 일 뒤에 사진을 좀 보여드릴게요. 저 여기 보면은 이 사진 보시면은 제가 여기가 움푹 파이고 눈밑이 파이고 사람이 되게 캥해 보이지 않아요? 이것 때문에 컴플렉스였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되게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제가 눈밑 재배치를 하고 나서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거예요. 눈밑 재배치 하기 전에는 여기가 퀭하니까 얼굴이 넙대 보이는 거 아세요? 여기가 이렇게 파져 있으니까. 근데 눈밑 재배치를 하니까 여기가 오목해지면서 사람이 약간 생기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상태여서 제가 시술을 했던 건데 저 때가 더 훨씬 어렸는데 이 년 전인데도 무언가 이렇게 사람이 힘들어 보이고 아파 보이고 나 별로 안 피곤한데 피곤해 보이고 그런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시술 시간은 한 사십 분? 오십 분? 근데 눈밑 지방 재배치만 하면 시간은 한 삼, 사십 분 정도는 걸렸고요. 저희 어머니도 같이 했거든요. 근데 하안검 같은 경우는, 하안검이라고 들어보셨죠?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하면서 이렇게 리프팅으로 당겨주는 시술은 하안검 시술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 엄마는 육십 대시다 보니까 재배치를 하시면서 살짝 땡기는 시술했고요. 저 같은 경우는 눈밑 지방 재배치만 했거든요. 지금 어떠세요? 제 영상 보시면 제 얼굴. 이 년 지났는데도 아직까지도 괜찮아요. 어, 저는 지금까지 만족을 하고 있고, 더 나이가 들면은 또 눈밑이 꺼지면 또 하고 싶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시술하고 나서 직후 여러분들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또 영상을 띄워드릴게요. 요거 테이핑을 여기다 이렇게 다 붙여놔요. 제 모습인데, 참고로 저는 잘 안 부어요. 저렇게 테이핑을 해놓고 있었는데 이, 삼 일 뒤 뗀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이, 삼 일 뗀 모습이에요. 약간 노란기가 뭐, 왜냐면 여러분들 아래에 눈을 뒤집고서 아무래도 메스나 이런 칼로 <laughs> 재배치 시켜 놓겠다 보니까 살짝 멍이 있는데 막 파란색 멍이 아니고요. 약간 누런색. 예, 누런색에 저렇게 멍이 들고 살짝 여기가 부어있죠. 그러고서 일주일 뒤, 저는 일주일까지만 티가 났어요. 그러고 나서 한 열흘 지나니까 사람들이 어, 너 살 뺐니? 다이어트 했니? 이렇게 되더라고요. 제가 눈밑 지방 재배치하고 제 지인분들이 좀 많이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여자분들이 더 많을 것 같죠? 남자분들이 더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 지인들 중에는 남자분이 더 많이 했어요. 되게 생기 있어지고 달라 보인다는 거, 그리고 선해 보여지는 이미지가 있다는 거, 그것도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십 일 후부터 저는 괜찮았고, 이건 정말 개인차가 있는 게 저희 엄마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한 달 가까이 붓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붓기는 정말 개인차가 있고 모든 시술은 개인차가 있구나 라고 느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다크서클이 없어졌다는 거, 그리고 이제 화장을 해도 예전에는 눈밑이 꺼져 있다 보니까 여기를 조금 하이라이트를 줘서 했었는데 지금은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여기 재배치를 해놓고 지방을 살짝 깔아줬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눈밑 주름이 덜 생긴다는 거가 느껴졌고, 아무래도 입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채워지니까 얼굴이 이렇게 오목해 보일 수 있다는 거. 저처럼 같은 고민을 갖고 계신 사십 대 초반이라면 눈밑 지방 재배치를 추천드리고요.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눈밑 지방 재배치를 이 년 전에 하면서 오 년 전에, 육 년 전에 필러를 넣었었는데 눈 밑에 그게 아직까지도 지워지지 않았다는 거. 왜? 제가 눈밑 필러를 지우는 그 약초를 주사를 받고 나서 한 이, 삼 일 되니까 눈밑이 더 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필러가 내 눈 밑에 오 년, 칠 년 정도까지 있었다는 거죠. 눈 밑에 필러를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비추천드리고요. 눈 밑 지방 재배치를 하는 게 개인적으로는 더 낫었다는 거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고요. 저처럼 눈 밑 지방 재배치가 고민이신 분들 한번 어, 전문적인 의료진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이 눈 밑 지방 재배치를 하고 나니까 전반적으로 내 눈 자체도 되게 선해 보이고 굉장히 얼굴이 부드러워졌다고 어, 느낌을 받는다고 많은 지인분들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제가 정말 아껴놨던 눈밑 지방 재배치 영상 리얼 찐후기를 좀 담아 보았습니다. 시술에 시술을 권장하기보다는 어, 영상을 통해서 이런 시술이 어, 이런 도움을 받을 수 있구나 참고만 해주시고요. 모든 시술은 개인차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의료법에 의해서 어떤 병원인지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고민이신 분 한번 상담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눈밑 지방 재배치 고민이신 분들 이 영상을 통해서 도움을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쥴리쿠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